따라따. 리바.
자연스럽게.
와. 너무 예쁘잖아요.
이런. 아, 저 저런 거 예쁘잖아, 서촌은. 저런 산 뒤에 있는 저런 게 예쁘잖아.
이것이 행복이다. <laughs> 우리 룩이 또 갈렸어. <laughs> 여기, 여기는 청순인데 여기는 어.
우리는 매칭, 매칭 따위 없다. 그냥 여기는 여름이고 여긴 가을이야.
<laughs>
들어갑니다. 음.
또 이게 너무 귀엽지? 키링이다? 타코야키 키링이잖아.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어머, 이, 이, 어머, 이거 너무 귀엽잖아? 내 스타일이야.
아, 내 스타일이야?
어. 담비 안녕.
담비 먹고 있네.
어머, 귀여워라. 어머. 눈, 눈 인사했어, 눈 인사.
카페에서 일해보고 싶은 근데 우리 동네는 <laughs> 현실은 마할리스 프랜차이즈.
나도. 근데 현실은, 현실은 프랜차이즈. 맞아.
감사합니다. 빨대는 이쪽에서 챙겨주시면.
그 직역하면 너무 그냥 개소리인 것 같아. 그냥 그치 뭔가.
어, 한스의 result는 그레이 커피가 아니다. 아닌 게 아니다. 맞는 게 맞고 아닌 게 아니다. 음. 고양이도 귀여워.
음, 저 영상 너무 귀엽다.
음. 양말의 계절. 응.
아니 이거 셔츠 같고 너무 귀여워. 이것도 귀여워. 이거랑 내핑. 요거요, 요거.
나는 그게 제일
인생은 개처럼 살아보면 좋다. 여기 너무 천국입니다. 어머, 네. 영구치 씨래. 씨앗이야?
아, 진짜?
뭐야, 이런 거 너무 귀엽잖아.
헐, 너무 귀엽잖아. 하찮아. 어머, 세상에나. 진짜 너무 귀여워.
소화기?
이거 어떻게 푸는 거야? 아, 이거 이렇게 푸는 거야?
퐁실퐁실.
너가 뭔가 층이 많으니까.
그치? 상상해봐. 약간? 약간? 근데 앞머리를
아, 벌써 스피커 좋아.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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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손 씻으시 플러팅을 하시는. 아이 마스크. 에이치. 오. 이렇게 넣으면 음.
방탈출, 방탈출 members. 우리 언제 들어가지?
언니, 저희 이제 오 분 뒤에 들어가면 돼요.
오 분 뒤에 그냥 지금 가면
아, 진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근데?
메모리 컴퍼니.
언니, 저 모자 샀어요.
오,
성수동이?
얘들이 왔네. 헉, 이거 굿즈.
언니, 저희 굿즈 있잖아요.
나 키링 너무.
그니까. 언니, 근데 이거 에버랜드에도 생겼대요.
여기? Have a good day.
누나 이거 반차 쓴 거야?
오, 반차 썼지.
음.
오늘 연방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 회사가 대수야?
체력, 아, 누나, 그,
그럼 우리 에디하고 스티브 오늘 하니까 바로.
이제 나머지 밥이 나오고요. 네. 근데 너무 예쁜데요?
이런 거 너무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요. 여기가 방탈출계 대기업이래요.
대기업이야?
키에스케이프.
아, 근데 여기 맞아.
저희 그 용팔도령도 그렇고.
홈페이지부터 달렸어. 예!
잠깐 뭐
일방, 일방 성공. 일방 성공. 짱 이쁘쥬, 짱 이쁘쥬. 두 시간 뒤에 연방하러 갑니다.
다섯 방?
열다섯 방, 스무 방, 나 한 열 방?
네, 저는 스무 방.
이 정도는 되겠다.
아, 뭐야, 다 비슷비슷하네.
어, 평점 오 점 만점에 별 몇 개?
<laughs> 저 오 점.
오 점?
네.
재미, 난이도, 몰입도?
난이도는, 난이도는 저희가 스스로 하드하게 만든 것 같아요.
맞아.
보통 한 삼 점 오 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저희가 한 사 점까지 올렸거든요. 난이도를.
그치.
<laughs> 네.
금쪽이었으니까.
네.
그죠? 근데 일단은 두 명은 완전 비추.
아, 두 명 했다가 그냥 나가자.
안 돼.
그러니까 박민,
아, 근데 잘하면 되지 않아?
못 풀어.
박, 박민이 두 명 X.
아, 근데
잘하면 되지.
모아오고, 모아오고.
어, 어리바리.
그래서
아, 문 닫는 거 매우 중요. 늘 그렇지만. <laughs> 다시 온 메모리 컴퍼니. <laughs> 아까 분명히 해가 떠 있었는데 밤이 돼버렸습니다.
어? 어.
아, 근데 이거 신발 아까 그
데자뷰.
왜?
이백삼십은 너무 잘 맞고 이백삼십. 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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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누나 반기는 거야? 아, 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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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뭐야. 담비! 아이, 귀여워. 음, 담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다다다다. 다다다다.
선생님.
다다.
아, 선미? 어,
연방 성공, 연방 성공.
그냥, 그냥 손 씻고 맨손으로 해.
예쁜 강아지. 집에 사람이 이렇게 많아. 에? 형아랑 누나랑 뭐해? 뭐하긴 이걸 만들고 있죠. 초밥의 현장. 긴장. 어, 메스. <laughs> 한번 해봐.
초밥?
어. 너 지금 이거 태극기도 있고 되게
아, 그냥, 어머,
어.
흑백 요리사 같거든?
근데 이- 이거
여기 손에다가
<laughs> 야,
어 그거 묻혀야 돼.
좀 손을 좀.
뭐야.
엄청 오케이.
잠깐만. 엔지, 엔지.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아직 준비 중이지만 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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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새우 그리고 블랙 라벨 무려 쉐리. 어, 오, 오, 통글통글.
응, 어.
응.
이렇게.
어, 어, good, good, good.
그래서
어. 오.
그럴싸하잖아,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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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네.
응.
요거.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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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응. 그래, 잘했어.
응.
열심히 만들고 있는 그의 모습. 오, 맛있겠어요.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에서.
사십오 도 각도.
네.
어, 담비가 찍히네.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맞아.
이거 일단 여기 올려놓고.
응, 응. 어, 담비 벌써 자리 잡았네?
으. 담비 거기 앉을 거야?
근데 뭐야?
어, 나 미안해, 나 그냥 핸드폰.
담비 자리야? 너무 맛있겠다. 됐어, 이제 먹자.
아, 좋은데?
향 좋아. 아, 역시 체리.
아, 아, 맛있는데? 좋은데?
음.
응? 되게 괜찮은데?
응.
응, 좋다. 오, 샐러리인가?
음.
음.
음. 언니 어때요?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아, 오늘 고생한 게 역시 맛잘알.
음.
음,
돼지보스들.
언니 이거 두 개.
어디야?
아하, 아하.
한번 이렇게 두 개 크게 한 입에 안 해봐.
어허.
그 와사비 살짝 넣고.
음. 음.
언니, 언니, 언니.
음. 진짜 빨라.
맛있네.
어, 나 감자 안 먹으니까 언니랑 너가 사이가 좋아.
어, 너 왜 이렇게 조금씩 먹어?
아니, 스테이크는 그 소주처럼 먹는 게 어, 조금, 조금씩 먹어.
그러니까 그렇게 먹은 게 아니더라고. 근데 들어가는데 어떡해. 그래야겠다.
조금씩 먹어. 덥다, 이거 뭐.
아니 근데 보니까 그때 언니 고량주도 엄청 잘 드시더라.
뭘로?
근데 그러고 좀 많이 취했어. 고량주 한 번 먹으니까.
취하지.
그러니까 이걸 계속 먹을 땐 괜찮았거든? 근데 고량주 한 번 먹으니까 와.
섞어서?
섞으면 안 돼.
어, 근데 똑같아.
가려면
담비 밥 먹었어요, 여러분? 안 먹은 거 아니에요? 담비가 제일 잘 먹었어요. 당신 거 아니에요. 귀여워.
고구마.
아!
얼른 사장 주세요. 얼른 주세요. 가방 뒤로 하고 얼른. 너가 마지막이야.
어떻게 해야 돼?
그대로 그대로.
백오십.
오늘 생일인 강아지. 오늘 생일인 강아지. 오늘 생일인 강아지. 오늘 생일인 강아지. 생일 축하합니다. 누나가 케이크 만들어줄게. 걱정 마. 케이크 맛있게 만들어줄게. 생일인 강아지. 생일인 강아지. 오, 입도 커요. 영아 강아지 담비 산 산 산책 가자. <laughs> 무르가. <laughs> 귀여워. 오, 아주. <laughs> 아, 귀여워. 아, 모르게 이렇게 이렇게 애교를 떠는데 왜 가만히 있는 거야? 아. <laughs> 안녕하세요.
뭐 준 사람 기억하네.
담비 오늘 두 살이에요, 오늘.
두 살이에요? 음. 케이크 먹었어, 맛있는 것만 내가 여기서 꺼내서 주는 걸 기억하나 보다.
완전 기억하죠.
그러니까.
담비 친구예요.
아, 그래요? 알아요?
무르기.
어, 그러니까. 얘, 얘랑 알아요?
네. 하나. 두 살 됐잖아.
앉아야 돼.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어이치.
기다려. 여기도 놓고 기다려.
어, 귀여워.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아유, 어디에 또 떨어뜨렸어? 앉아, 앉아. 아유, 기다려. 아니야, 기다려. 아유, 얼마나 먹고 싶을 거야.
담비? 밥 먹을까? 두 살 담비. 두 살 담비. 밥 먹을까?